와, 2차 태풍 돌격.
창문이 막 흔들린다.
어어.
얼마나 많이. 어, 물 들어오네.
요거, 요거, 요거. 물이 샜습니다, 지금.
물이 들어왔지?
요거 아니야? 지금 물이 샜거든요. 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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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진정해, 태풍아. 어, 태풍아, 진정하라.
누가 있다.
알아. 누구야, 너 태풍 구경하니? 어. 이씨. 어. 저기, 나무가 일단 부러졌거든요. 저기 나무가 일단 부러졌거든요. 저희 나무가 일단 부러졌거든요. 보이세요? 와, 저 실화냐. 와, 여기도 난리 났어. 나무 흔들흔들. 와!
위험한 사람. 뭐 날아올라 조심해.
와, 이거 미친 태풍입니다. 좀 안전을 위해서 조금 멀리서 촬영하겠습니다. 와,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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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와우! 이 토네이도 같은 소리는 무엇일까요? 조금쯤 부산 울산을 통과합니다.